영적 긴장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적 방심은 한순간의 죄로 이어집니다. 본문의 사건은 지금까지 올바르고 경건했던 다윗이 한 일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우리는 오늘 다윗이 죄를 짓는 과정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얻게 되는데요. 첫째로, 왕들이 출전할 때였음에도 왕인 다윗은 부하들만 보내고 자신은 전쟁터가 아닌 왕궁에 머물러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은 것이 사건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둘째로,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 본능대로 행동한 것이 죄로 이어졌습니다. 셋째로, 잘못을 바로잡기보다 도리어 덮으려고 잔꾀를 부렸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이러한 안타까운 모습은 우리들에게도 얼마든지 벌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디에 있어야 할지, 무엇을 보는지, 본 것을 어떻게 분별하고 행동할지 늘 경계하면서 영적인 긴장감을 늦추지 말아야 합니다. 죄는 이처럼 언제라도 나의 빈틈을 비집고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영적 긴장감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요즘 나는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지, 내가 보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보는 것들에 대하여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무엇보다 충동적으로 저지른 일에 대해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누구나 어제까지는 믿음의 사람이었어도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음을 깨닫고 그것을 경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후! 오늘도 힘내세요.